그럼 이 자기 효능감을 조금 더 높이고 기존에 내가 계속 실패했었던 그런 목표 세우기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, 이 반복되는 실패가 싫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오케이알이라는 한 가지 목표 설정 프레임워크를 사, 어, 소개해 드릴까 해요. 오케이알은 Objective and Key Result라고 해서 인텔에서 시작된 어, 되어서 실리콘밸리 전체로 확대된 성과 관리 기법입니다. 처음에는 조직적 차원에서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리고 그 결과를 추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요. 자, 어떻게 또 작성을 해야 되는지 보면 자, 목적이에요. 목적. 목적은 우선 저희가 먼저 목적을 설정을 해야 하는데 목적은 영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. 자, 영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건 무슨 말인가 하면 어, 내가 이 목표를 달성했을 때 나의 모습은 어떨지에 대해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가슴이 두근거리고 설레이는 그런 목표들 있죠. 음, 그런 것들. 그 다음에 이제 핵심 결과라고 해서 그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내가 어떻게 실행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추적하고 그 추적을 통해서 방향을 뚜렷하게 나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핵심 결과가 필요합니다. 이 오케이알의 가장 큰 특징은요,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방향성을 설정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건 저희가 기존의 성과 기법에서는 실패를 하면 아, 실패했어 하고 나는 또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네 생각을 하고 끝나버리잖아요. 근데 오케이알 같은 경우는 무엇이 다른가 하면 내가 달성한 결과와는 달리 그냥 목표를 관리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성장을 하고 배운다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저희 모두에게 이 오케이알의 툴이 필요하기는 한데요. 특히 어떤 분들에게 이 오케이알이 더 도움이 되고 필요로 할까 봤을 때는 저희가 항상 다짐을 하고 목표를 세우지만 그 습관이 성취까지 이루어지지 못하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많이 되는 틀입니다.